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2023년 4월 24일 월요일이네요. 디젠스 볼게요. 디젠스 월봉 차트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이라서 이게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셔야 움직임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수익이 나셨다면 한 10%, 20% 조금씩 조금씩 팔면서 그 다음에 들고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렇게 하셔야 오래 가져가실 수 있어요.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한 번에 드시려고 하면 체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다 그러면 10%, 20% 조금씩 조금씩 팔면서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렇게 보여야지. 일단 디젠스 월봉 차트로는 괜찮죠. 신규 차트 모양이죠. 그 중에서 안 좋은 차트, 안 좋은 그 타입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최고 저항점이 여기겠죠. 그죠? 1900원에서 2000원 사이, 2000원이라고 부를게요. 여기를 뚫고 가야 됩니다. 여기를 뚫고 가야 그 이상으로 3600원 아니면 그 여기 이 자리겠죠. 2500원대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번에 계속 뚫으려고 뚫으려고 하면서 이때는 한번 뚫었습니다. 강하게. 그죠? 그러면서 최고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다 팔아버린 거죠. 그죠? 쭉 쭉 내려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보셔야 돼요. 아, 차트는 이런 식으로 가니까 2,000원대를 계속 뚫으려고 가긴 가는구나. 그럼 얘 기업이 어떤 기업인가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DH코리아에서 지분율이 30, 거의 6%나 갖고 있습니다. 신규 차종에 대한 수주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 그렇죠? 근데 2022년 9월 전년동기 대비 매출액이 6.3%나 감소했고 영업이익이 89.3%나 감소했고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주력 차종에 대한 머플러를 수주하 양산하고 있으며 동사의 제품은 그 품질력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지속적으로 경량화, 소형화, 내구 수명 연장 등을 목표로 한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 기술 개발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야. 근데 얘는 머플러가 거의 100%예요. 100% 파는 게. 그 대신 잘 팔고 있는 거예요. 주요 매출처가 한국 GM, 르노 삼성, 닛산 트레이딩, 상하이 GM 등이 있다. 그 연구개발 계속 하고 있고요. 그 대신 매출액이 감소했고 영업이익도 많이 감소했네요. 그죠? 머플러 일단 월봉 차트 다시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2,000원을 빨리 뚫어야 됩니다. 2,000원대를 뚫려고 좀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 뚫으려고 했고 여기서 뚫으려고 했는데 못 뚫었어요. 여기서 또 뚫으려고 했는데 또 못 뚫었어. 그러면 최소 1,400원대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1,400원 위에서 한 1,500원 이상에서 좀 수익 나고 몇 프로 좀 한 10에서 30% 정도 파셨다고 하면 일단 얘가 1,400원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돼요. 1,400원 지지. 여기가 전고점이었죠. 여기를 뚫어버리니까 위로 탁 2,000원대까지 올라간 겁니다. 1,400원 지지, 그 다음에 2,000원 다시 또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밑에 61선도 있고 21선도 있고 11선, 그 다음에 5일선, 121선, 그죠? 여기 121선 나왔죠? 여기 1160원대 121선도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밑에서 지금 다 이동평균선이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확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항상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위로 갈 수도 있고 횡보할 수도 있고 밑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얘가 매도하는 지금 힘이 너무 강하다 그러면 다시 1100원대, 1000원대 여기를 가겠죠. 지지를 막. 여기는 지금 1400원, 지금 종가로 딱 떨어뜨렸는데 1400원 여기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꼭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된다. 아니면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항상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디젠스 조금 더 들고 가보자. 이번 주는 1,400원을 종가로 계속 지지해 준다면 다시 2,000원을 뚫고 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겠고요. 만약에 2,000원을 확 뚫고 2,200원까지 왔다가 다시 2,000원대를 지지해 준다. 그렇다고 하면 다시 2,500원을 뚫고 가려고 하겠죠. 일단 디젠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어떻게 되는지 보시고 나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단타를 잘 못하기 때문에 단타를 얘기하셔도 잘 모릅니다. 아, 얘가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구나 라고 멀리서 봐야 된다. 멀리서 월봉상으로. 월봉상으로 보면 보이잖아요. 얘는 1,400원 지지하려고 하고 그리고 2,000원을 다시 뚫고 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구나. 이렇게 해서 일주일, 열흘 그런 단위로 이제 보셔야지 하루 하루 움직임에 따라서 판단을 하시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디젠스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지금 500억 밖에 안 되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봉상으로 봐도 잡지처럼 움직여요.
잡지이기 때문에 얘도 1,400원을 뚫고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수익이 나면 10%, 20%, 30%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팔면서 멀리서 멀리까지 가셔야 되는 겁니다. 3,600원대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보겠습니다. 나인테크 볼게요. 나인테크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매도세가 약해지고 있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월봉상으로 바닥도 찍었고요. 그러면서 61선이 지켜주고 있고 지지해주고 있고 5일선이 그 다음에 다시 21선을 뚫고 갈 것 같아요. 5일선이 11선, 21선 3600원대 여기 계속 위에만 놀고 있다. 4000원대 밑에서 그러면 언젠가 5일선이 15일선, 11선이 21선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아주 좋은 모습 나올 것 같아요. 차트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얘는 계속 위로만 올라가면 누가 계속 밑에서 쭉 위에서 쭉쭉쭉 팝니다. 그죠? 윗꼬리가 너무 길게 달린다는 얘기예요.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지지를 해주는 3,400원대가 중요하는데, 그쵸? 3,000원에서 3,400원대 여기를 계속 지지해준다. 그러면 좀 가져가도 될 것 같긴 해요. 월봉적으로 매도세도 약해지고 있고 바닥도 나왔고, 근데 4,200원대, 4,300원이라고 하겠습니다. 4,270원이니까 4,300원대 여기를 강하게 뚫고 가야 돼요. 최소 4,800원대까지 아마 탁 튀어 오르고 나서 4,200원, 300원을 지지해준다. 그 모습은 좋을 것 같은데 얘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위에서 항상 누가 크게 던져요. 팔 때는 무식하게 판다. 위에서 쫙 밀어버리죠. 쫙쫙쫙쫙 밀고. 근데 대신에 이런 모습이 언젠가 쭉 장대 양봉 나왔는데 이런 모습이 안 나온다. 위에서 파는 사람이 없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다른 패턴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멀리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직 그런 패턴이 안 나왔죠. 왜 이러냐면 여기 3월달에도 누가 윗꼬리 달리면서 누가 쭉 밀었잖아요. 그죠? 이번 달이 아니라 4월달, 아직 4월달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죠? 4월달 얘가 윗꼬리가 지금 안 달리면서 다시 또 언젠가 또 말아 오르겠죠. 어떻게 말아 올릴지 아니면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지지선이 그래도 강력할 것 같아서 말아 올릴 것 같긴 해요.
그러면 4월달 끝날 때 얘가 윗꼬리가 또 달리는지 안 달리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인테크 뭐 하는 회사인가 좀 볼게요. 신규 사업에 다각화를 하고 있다. 그리고 2차 전지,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기타를 하고 있네요. 2차 전지 지금 보시면 매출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매출 비중이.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디스플레이보다는 지금 2차 전지에 조금 힘을 많이 쏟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2차 전지 나인테크. 지금 2차 전지 하면서 안 망하는 회사는 없죠. 아, 망하는 회사는 없죠. 그만큼 2차 전지가 지금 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저기 어떤 뭐 다 회사도 2차 전지 하고 싶어갖고 막 지금 신규 투자하고 막 지금 여기에 과감하게 투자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얘는 2022년 9월 동기 대비 보십시오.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2차 전지 벌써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했고요. 당기 순손실이 83%나 감소했습니다. 그렇죠. 벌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하면서 수익이 일단 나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위에서 계속 누군가는 팔았었지만 나인테크 이제 매수세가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보셔야 돼요. 지금은 3,440원을 지지해주는지 여기 근처 오면 저는 좀 많이 좀 매수해 보겠습니다. 한 주를 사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3,400원대 보십시오. 이거 지지를 잘 해주는지 아니면 더 떨어지는지. 3,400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딱 많이 샀는데 모르지요. 61선 다시 지지받는지 확인하러 또 내려올 수 있어요. 3,000원대까지. 그건 항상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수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시라. 매수를 하시고 여기서는 지금 우리는 사고 싶으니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보수적인 매수를 하시란 얘기입니다. 어쨌든 좀 더 싸게 사면 좋잖아요. 그죠? 위로 탁 튕겨져 올라가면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우리랑 인연이 없는 종목이다. 다른 종목을 봐야 된다. 다른 것도 보면 되지 않습니까? 3,400원, 3,000원대 여기가 중요한 자리고요. 매수하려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쯤에서 매수를 할 것 같고요. 웬만해서는 3,400원대를 지지해주면 확실히 좋죠. 이번 주 말아 올리는지 아니면 3,400원까지 딱 장난질 한 번 더 치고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2차 전지로 매출이 좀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좀 더 천천히 가십시오. 천천히. 하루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나인테크 3,400원 지지 확고하다 그러면 좀 더 매수해 보시고요. 기다렸다가 보십시오. 4,200원, 4,300원대 뚫으려고 올라가겠죠. 강력하게 뚫고 4,200원대 지지한다 그러면 조금 더 매수해 보시고요. 우리가 딱 샀는 가격대가 떨어진다 그러면 우리는 월급 타고 그러면 계속 뭡니까? 물타기 합니다. 물타기. 그렇다는 얘기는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딱 샀는데 한 주라도 샀습니다. 좀 샀어요. 근데 거기가 계속 수익이 안 납니다. 손실만 나고 그러면 우리는 그 타이밍을 잘못 잡은 거예요. 투자한 만큼만 그냥 들고 가십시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밑에서 지지받는 구간이 있다니까요. 가격대가 더 이상 안 내려가고 거기 계속 지지해주면서 사람 올라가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하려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그때 물타기를 하셔갖고 빠져나오시던가 아니면 좀 더 들고 가 보시던가 하는 거예요. 계속 돈 나온다고 물타기 물타기 하면 저 손실만 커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은 3,000원, 400원대 지지해 주는 거 확실하게 보고, 그 다음에 4,200원, 4,300원 뚫는 거를 보고, 그리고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지 안 달리는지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좀 멀리 보세요. 수익 나면 어떻게 10%씩 20%씩 팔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3,400원 샀다 그러면 4,300원, 3,400원에 샀는데 4,300원 왔다 그러면 한 10%, 20% 팔고 그냥 기다려 봅니다. 그럼 마음 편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조금 여유롭게 천천히 하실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이 될 것 같아요. 100m 달리기 하시면 어떻게 된다? 우리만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체력이 없어요. 돈이 없기 때문에. 주식은 한번 시작하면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게 주식입니다. 못 끊어요. 끊을 수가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시고 천천히 수익이 나면 10%, 20% 파시고 멀리 보십시오. 멀리. 감사합니다.